콩나물국 끓이기. 일단 멸치 육수를 내자. 물이 끓기 시작하면 콩나물을 넣읍시다. 만추. 삶는 게 아니고 국 끓일 건데 이렇게 또 많다. 에이, 우리 집에 또 콩나물국 귀신이 있어가지고 물을 더 부으면 돼. 물을 엄청 더 부어야겠구만. 넣고 여기 굵은 소금을 살짝 살짝 넣고 푹 끓여야지. 물을 더 부어야겠다. 끓기 시작하면 간을 해야 되는데 뭐 따로 레시피라고 할 것도 없어 나는. 국간장 아, 다 썼네. 에이, 국간장 다 썼네. 참치액 쭈 살짝. 이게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국이 국물도 많아서 이렇게 해도 짜진 않을 것 같아. 파랑 고추랑 때려 넣고 간은 대충 다 된 것 같으니까 팔팔 끓으면 콩나물국은 끝. 마지막에 맨 마지막에 후추 한번 넣고. 음! 별거 없는데 맛있어. 묵은지 들기름 볶음. 일단 배추를 깨끗하게 씻어서 묵은지를 씻어서 조사야지. 칼질 몇 번이면 뭐 뚝딱이지. 깨끗하게 씻은 묵은지에 지금 식용유랑 설탕, 다시다 조금 일단 넣고 이렇게 버무려줘, 버무려줍니다. 이게 물을 헹궈가지고 김치가 각자 다 짠지 싱거운지 매운지를 모르니까 레시피는 따로 없어요. 그냥 알아서 <laughs> 조물조물해서 남편을 들들 볶듯이 들들 볶다가 간을 더 안 해도 김치 자체가 간이 되어 있어가지고 설탕이랑 다시다 조금이랑 난 참치액 조금만 넣었어요. 그 다음에 물을 조금 부어서 다시 센 불에서 좀 끓이다가 중간 불로 해서 좀 졸여줘야겠어. 마지막에 들기름 들기름 넣고 후추 후추 때려 넣고 이렇게 해놓으면 나는 오히려 이게 차가운 게 더 맛있던데. 식혀서 참, 찬물에다가 밥 말아서 먹어도 맛있고 김에 싸 먹어도 맛있답니다. 친정아버지의 감자조림 레시피. 일단 감자를 물에 한 이 분 정도 삶으라고 하셨다. 그래서 재빨리 찬물에 한번 헹구라고 하시네. 전분을 빼야, 빼야 한다고 하십니다. 물에 한번 데쳐가지고 끓물에 데쳐서 찬물에 헹군 감자를 식용유에다가 달달달 볶고 있습니다. 나도 우리 아빠가 정확한 계량을 알려주지 않아가지고. 양파와 청양고추. 원래 청양고추를 넣어야 되는데 청양고추가 없어서 꽈리고추를 대신했습니다. 일단 물엿을 넣고 감자가 너무 푹 퍼지지 않게 볶아주면 끝. 우리 친정 아버지의 레시피대로 만든 감자조림. 내가 원래 깨 뿌리는 걸 싫어하지만 여기는 뿌려야겠다.